많은 사람들은 은퇴를 모든 것을 지키는 시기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워렌 버핏은 말했습니다. 아닙니다. 은퇴란 현명하게 팔아야 할 때입니다.
오늘 저는 여러분이 은퇴 전에 급히 처분해야 할 7가지 목록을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렇게 하지 않으면 가난하고 걱정 가득한 노년을 보내게 될 것입니다.
1. 현금의 법칙. 실제 필요보다 지나치게 큰 집. 집이 자산으로 불리려면 화려했던 과거가 아닌 현재의 삶에 봉사해야 합니다. 많은 한국인들은 안정된 주거 환경이 성공적인 직업 생활을 가능하게 한다는 믿음 때문에 큰 집을 짓지만, 고정 비용이라는 것을 잊고 지냅니다.
김 씨와 박 씨 부부를 보세요. 그들은 침실 4개가 있는 300제곱미터가 넘는 대형 빌라에 살고 있습니다.
자녀들이 모두 독립하고 떠났을 때도 집은 여전히 크지만 실제로 사용하는 공간은 침실과 부엌뿐으로 줄어들었습니다.
매년 김 씨와 박 씨 부부는 이 집을 유지하는 데만 약 3천만 원을 지출해야 합니다. 빈방 난방비, 지붕 수리비, 잔디 깎기 유지보수 비용 등은 재정을 누수시키는 구멍입니다.
그 집의 자기자본 가치는 4억 5천만 원에 달하며 듣기에는 엄청난 부자처럼 들립니다. 하지만 실제 지갑은 텅 비어 있습니다. 돈이 벽돌과 돌 속에 갇혀 죽어 있는 자본 경색 자산이기 때문입니다.
그들은 돈이 아까워 여행도 가지 못하고 추가 비용이 발생할까봐 종합검진도 꺼립니다. 이것이 은퇴 시기에 극도로 흔한 자산은 많지만 현금은 부족한 역설입니다. 왜 현명한 사람들이 이 초보적인 함정에 빠질까요? 첫째, 뇌가 매몰 비용의 함정에 걸리기 때문입니다.
당신은 건설에 들인 노력, 추억, 그리고 이웃에게 과시했던 느낌을 아까워합니다. 여기에 소유 심리가 더 씌워져 내 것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놓아주는 것이 손실처럼 느껴집니다.
그러나 냉혹한 진실은 그 지나치게 큰 집이 부채로 변했다는 것입니다. 부채란 당신에게 돈을 벌어주지 않고 오히려 대형 펌프처럼 당신의 피를 꾸준히 빨아들이는 것입니다. 김 씨와 박 씨 부부가 용기를 내어 큰 집을 팔고 더 작고 편리한 아파트로 이사했을 때 운영 비용은 즉시 거의 50% 가까이 감소했고 정신적 부담 또한 50% 줄어들었습니다.
남은 현금은 노년 20년을 위한 튼튼한 안전 완충제가 되었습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그들은 더 이상 그 콘크리트 짐덩이에 비바람 속에서 누가 마당을 쓸어야 하나 하는 걱정을 하지 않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적용 교훈. 집이 당신을 소유하게 두지 마십시오. 당신은 집주인이지 경비원이 아닙니다. 앉아서 앞으로 20년 동안 당신에게 정말 필요한 5가지 조건을 목록으로 작성한 다음 현재 집과 비교해 보십시오.
예를 들어 늙은 무릎이 고통을 호소하지 않도록 계단이 적은 구조. 예를 들어 이동에 지치지 않도록 병원, 시장과 같은 필수 서비스 시설에 가까운 입지. 예를 들어 얼마 안 되는 은퇴 현금 흐름이 고갈되지 않도록 운영 비용이 낮은 특징.
현재의 집이 이 목록에서 벗어난다면 자유를 해방시키기 위해 지금 바로 파는 것을 고려하십시오.
2. 위험의 법칙, 운에 의존하는 투자.
투자에서 가장 두려운 것은 손실이 아니라 이해하지 못하는 위험입니다. 은퇴 전에는 무모한 공격 전략에서 규율 있는 수비 전략으로 전환하는 것이 필수입니다.
박 씨는 아마추어 투자자였고 자신이 똑똑하다는 착각을 굳게 믿었습니다. 작년에 그는 8천만 원을 매우 핫한 기술주에 투자했습니다. 얼마 지나지 않아 그 자산은 3억 2천만 원으로 불어났고 박 씨는 마치 자신이 불을 발명한 것처럼 사방에 자랑하고 다녔습니다. 그때부터 박 씨는 자신이 천재이며 감으로 시장을 예측할 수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시장이 역전되자 그의 계좌는 케이블이 끊어진 엘리베이터처럼 순식간에 1억 4천만 원까지 수직 낙하했습니다.
바로 그때 박 씨는 은퇴 시기에 접어들었고 생활을 위해 현금을 인출해야 했습니다. 그는 손실을 감수하는 상태에 갇혀 팔자니 고통스럽고 붙잡고 있자니 당장 쓸 돈이 없었습니다.
박 씨는 가장 최근의 것을 믿는 심리적 함정에 빠졌습니다. 즉, 최근의 과거가 꿈처럼 아름다웠다면 미래도 그럴 것이라고 맹신하는 것입니다.
30대에 40% 손실을 본다면 당신은 소득으로 만회할 수 있는 건강과 시간이 있습니다. 그러나 은퇴가 가까워지면 시간은 더 이상 많이 남아있지 않은 가장 사치스러운 자산입니다.
많은 노년층이 기회를 놓칠까봐 두려워 뜨거운 투자건에 뛰어듭니다. 기회를 놓치는 것에 대한 두려움은 남들이 잘 되는 것을 보면 배가 아파서 불 위에 앉아 있는 것처럼 속이 타는 것입니다. 어떤 사람들은 흥분을 찾기 위해 끊임없이 거래하는 버튼을 누르는 느낌에 중독된 상태에 빠지기도 합니다. 손실을 본 후에는 본전을 만회하려는 느낌이 생겨나고 만회하려고 애쓸수록 수렁에 더 깊이 빠집니다.
적용 교훈, 명심하십시오. 은퇴는 당신이 시장보다 똑똑하다는 것을 증명해야 할 때가 아닙니다. 그것은 위험 관리를 통해 평생의 노동의 결실을 보호해야 할 때입니다. 포트폴리오의 각 항목에 대해 한 문장 테스트를 해보십시오.
각 항목을 가리키며 말하십시오. 나는 이것이 안정적인 현금 흐름을 창출하거나 원금 자본을 보호해주기 때문에 보유한다.
만약 당신이 명확한 한 문장을 더듬거린다면 그것은 당신이 맹목적인 믿음으로 투자하고 있다는 의미입니다. 황혼기의 맹목적인 믿음은 헬멧 없이 오토바이를 타는 것보다 더 위험합니다.
해결책은 이해하기 쉽고 분산되어 있으며 안전을 우선시하는 자산으로 점진적으로 전환하는 것입니다. 위험을 분산하는 광범위한 인덱스 펀드나 편안하게 숙면을 취할 수 있는 고품질 채권이 될 수 있습니다.
핵심은 상품의 이름이 아니라 당신이 그것의 실제 용도를 명확하게 이해해야 한다는 점입니다.
3. 명확성의 법칙. 나중에 생각하자는 습관은 보이지 않는 적입니다.
모호함은 재정적 두려움의 근원입니다. 직장 생활을 할 때는 월급과 바쁜 일상으로 인해 계산을 게을리하는 것을 감출 수 있습니다.
민지 씨는 연금도 있고 은행에 저축도 조금 있으니 충분히 살 수 있겠지라고 아주 단순하게 생각했습니다. 민지 씨는 들어오고 나가는 현금 흐름을 구체적인 숫자로 계산해 본 적이 없는 초보적인 실수를 저질렀습니다.
은퇴 날이 되어서야 그녀는 생활비가 제자리에 멈춰 있지 않고 인플레이션이 끈질기게 증가한다는 사실을 깨닫고 당황했습니다.
그녀는 노인성 약값과 늘 도사리고 있는 예상치 못한 비용을 계산하는 것을 잊었습니다. 불과 1년 반의 휴식 후 민지 씨는 강제로 파트타임으로 일자리를 구하러 돌아가야 했습니다. 가장 고통스러운 점은 그녀가 열정 때문이 아니라 현금 흐름을 확보해야 했기 때문에 일했다는 것입니다. 여기서의 심리적 메커니즘은 지나친 낙관주의입니다. 우리는 불편함을 덜기 위해 사실을 피하는 경향이 있는데 이를 데이터 회피라고 부릅니다. 그러나 회피할수록 준비할 시간을 낭비하게 되며 지나간 시간은 결코 되살릴 수 없습니다. 재정 계획이 없다는 것은 나침반 없이 바다에 나가는 것과 같아서 그저 파도에 휩쓸려 가는 대로 떠다닐 뿐입니다.
적용 교훈. 유일한 해결책은 나중에 생각하겠다는 습관을 당장 팔아버리고 이번 주 안에 명확성을 되사는 것입니다.
조용한 한 시간만 할애하여 휴대폰을 끄고 백지를 꺼내십시오. 세 가지 기본 항목을 적으십시오. 확정된 수입, 필수 고정 비용, 그리고 유동 비용.
대략적으로 추정하는 것만으로도 충분합니다. 목표는 당신의 눈으로 전체 그림을 보는 것입니다. 일이 명확해지면 불안감은 마법처럼 저절로 사라집니다. 그런 다음 3개월마다 자신과 약속을 잡아 숫자를 업데이트하십시오. 모호한 걱정을 구체적인 약속으로 바꾸면 삶이 훨씬 수월해질 것입니다. 4. 지출의 법칙, 자동 지출의 함정과 카드 사용의 관성. 당신의 지출 중 상당 부분은 업무나 스트레스 해소를 위해 존재하며 이는 관성입니다.
은퇴하면 지출의 이유는 사라지지만 지갑을 여는 습관은 여전히 자동 모드로 작동합니다. 영철 씨 부부는 두 대의 차량을 소유하고 있습니다. 출퇴근용 고급 세단 한 대와 거대한 SUV 한 대입니다.
이 두 차량을 유지하는 데 드는 비용은 매달 약 140만 원입니다. 유류비, 보험, 주차. 은퇴 후 그들은 각자 따로 이동할 일이 거의 없으며 차고에서 먼지를 뒤집어 쓰고 있는 두 번째 차가 엄청난 낭비임을 깨달았습니다.
그들은 두 번째 차를 단호하게 팔아 매년 거의 1,700만 원을 확보했습니다. 그 돈은 경험을 위한 여행으로 전환되었는데 이것이야말로 진정한 가치였습니다. 그들은 차 한 대를 줄이는 것이 자신들을 더 힘들게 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짐을 덜어서 더 행복하게 만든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이 함정을 자동 지출이라고 부릅니다.
뇌는 매달 돈이 빠져나가는 것에 익숙해져서 이를 당연한 일상으로 여깁니다. 두 번째 메커니즘은 체면입니다.
이웃들이 돈이 떨어져서 차를 팔았다고 평가할까봐 두려워 억지로 유지하는 것입니다. 세 번째 메커니즘은 편의성입니다. 변화를 귀찮아하기 때문에 그만한 가치가 있는가라는 질문을 던지는 것을 잊습니다. 적용 교훈. 1개월 동안 지출을 추적하며 각 항목에 대해 마법의 질문을 던지는 도전을 해보십시오.
질문은 이것입니다. 이 지출이 실제로 기쁨을 가져다 주는가? 만약 대답이 아니요라면 과감하게 잘라내거나 구독을 취소하거나 즉시 판매하십시오.
부족함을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당신은 불필요한 것들을 버림으로써 자유를 되찾고 있습니다. 다음 원칙을 기억하십시오. 가치 있는 것에는 아낌없이 지출하고 무의미한 것들은 단칼에 베어버리십시오. 5. 정체성의 법칙. 나는 나의 직업이다 라는 정체성 위기.
이것은 지갑이 아닌 머릿속에 있기 때문에 가장 팔기 어려운 것입니다. 많은 사람이 재정적으로는 철저히 준비하지만 공허함에 빠져 감정적으로는 파산합니다.
이 부장님은 한때 고위 임원이었으며 평생 직원들에게 존경받는 직함으로 불리는 데 익숙했습니다. 은퇴 후 재정 상태는 매우 좋았지만 불과 6개월 만에 이 부장님은 우울하고 방황하는 상태에 빠졌습니다.
그는 회의, 권력, 그리고 타인이 자신을 필요로 했던 느낌을 그리워했습니다. 이것이 역할 중독 증후군입니다. 집에 돌아와서 그는 자신이 쓸모없고 잉여처럼 느껴졌습니다. 사회는 본래 사람을 소득과 지위로 평가하는 경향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것이 바로 실존적 공허함입니다. 자신이 무엇을 위해 깨어나는지 모른 채 사는 것입니다. 이 부장님은 지역사회 단체에 참여하여 자신의 경영 지식을 기여하기 시작했을 때 비로소 기쁨을 되찾았습니다.
이제 그는 자신이 가치 있다는 것을 느끼기 위해 직함이 필요 없었습니다. 가치는 베품에 있기 때문입니다. 적용 교훈. 해결책은 지금부터 정신적 투자 포트폴리오를 미리 준비하는 것입니다.
이 포트폴리오는 당신이 속할 공동체, 배우고 싶은 새로운 기술, 그리고 사회에 기여할 목표로 구성되어야 합니다. 단순히 세 가지 취미 활동이 아니라 은퇴 후 기여하고 싶은 세 가지 방법을 적어보십시오. 당신은 기술을 가르치거나 젊은이들에게 조언을 제공하거나 혹은 단순히 가족을 전문적이고 헌신적인 방식으로 돌볼 수도 있습니다.
기여할 역할이 있을 때 당신은 덜 외로워질 것이며 은퇴 생활은 덜 공허해질 것입니다.
6. 유동성의 법칙. 종이 위의 돈으로는 빵을 살 수 없습니다.
이것을 뼛속 깊이 새겨야 합니다. 확정되지 않은 수익은 화면에서 춤추는 장부상 가치일 뿐입니다. 장부상 가치는 공과금을 낼 수 없으며 오직 현금만이 그 일을 할 수 있습니다.
만약 당신이 가격이 오르기를 바라며 자산을 잔뜩 끌어안고 있다면 당신은 다음 구매자에게 도박을 걸고 있는 것입니다.
은퇴 단계에서는 정해진 시점에 돈을 인출해야 하기 때문에 그런 종류의 도박은 극도로 위험합니다. 이때의 목표는 가장 많은 수익이 아니라 꾸준한 현금 흐름 덕분에 가장 안정적으로 사는 것입니다. 적용 교훈, 가장 실용적인 해결책은 두꺼운 현금 완충층을 구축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6개월치 지출에 충분한 비상자금은 시장이 폭락할 때 당신이 자산을 강매당하지 않도록 도와줄 것입니다.
이 완충층이 있으면 당신의 심리는 확고해지며 아무도 당신을 궁지에 몰아넣지 않기 때문에 본전 만회 심리에 빠지지 않습니다.
수익 최적화라는 야망보다 유동성과 안전을 우선시하십시오. 7. 법칙, 약속의 함정과 빠른 결정을 강요하는 압력에 대처하는 보너스.
은퇴 연령에 가까워질수록 당신은 확정적인 수익을 약속하는 말에 쉽게 먹잇감이 됩니다. 간단한 이유는 당신이 안전을 갈망하고 있고 악의적인 사람들이 그 냄새를 맡기 때문입니다.
누가 당신에게 높고 확실한 수익을 약속한다면 즉시 스스로에게 물어보십시오. 그들이 위험을 어디에 숨기고 있는가? 만약 누군가 매진될까봐 당장 결정하라고 압박한다면 그들은 당신의 기회를 놓칠까봐 두려워하는 마음을 건드리고 있는 것입니다.
당신이 읽어도 이해하지 못하지만 서명하도록 유도당하는 것이 있다면 그것은 치명적인 이해하지 못하는 위험입니다. 생존 원칙은 다음과 같습니다. 원금 보호를 우선시하십시오. 이 나이에 원금을 잃으면 복리는 옛날 이야기에 불과합니다.
당신은 모든 매력적인 제안 앞에서 제가 신중하게 알아볼게요 라고 말할 권리가 있습니다.
더 쉬운 이해를 위한 짧은 요약입니다.
요약하자면 은퇴 전에 간신히 용기 있게 처분해야 할 7가지는 다음과 같습니다. 지나치게 큰 집, 운에 맡긴 투자, 미루는 습관, 자동 지출, 직함에 대한 자아, 팔기 어려운 자산, 그리고 순진한 믿음입니다. 당신은 더 이상 도움이 되지 않는 짐들을 팔아 가장 귀중한 두 가지, 즉 자유와 평안을 되사는 것입니다.
이번 주에 바로 세 가지 작은 행동을 취하도록 도전해 보겠습니다. 앞으로 20년을 위한 주택 체크리스트 작성, 투자 포트폴리오를 위한 한 문장 테스트 실행, 그리고 1개월 동안 지출을 면밀히 추적하는 것입니다.
이 세 가지만 할 수 있다면 당신은 이미 다른 사람들의 90%보다 더 명확성을 확보한 것입니다. 명확성이 생기면 당신은 덜 두려워하고 덜 무모해지며 무리 심리에 휩쓸리지 않을 것입니다.
이 영상이 은퇴에 대해 무언가를 깨닫게 해주었다면 이 지식을 사랑하는 사람들에게 퍼뜨릴 수 있도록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세요.
매일 함께 금융 IQ를 높일 수 있도록 채널 구독도 잊지 마세요. 경청해 주셔서 감사드리며 다음 영상에서 더 피가 되고 살이 되는 교훈을 쉽게 풀어 전달해 드리겠습니다.